자, 그리고 자, 한 가지만 좀 볼게요. 자, 기본형 하나 자, 만들 때는 int a에 뭐 50 이렇게 넣으면 된다 했죠. 자, 그리고 b에다가 똑같이 네, 뭐 a 넣으면 얘는 각각 독립적인 그냥 데이터가 들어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 했죠. 자, 그러면 얘는 a에 50, b에 50, 얘는 데이터나 마찬가지니까. 자, 근데 int 배열형, 배열 자료형에 array 1이라는 값에 자, new하고 int 3 네, 이렇게 해서 세 칸의 배열 할당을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각각의 요소에다가 미리 좀 값을 넣어줄게요. 자, 1, 자, array 1, 두 번째 값에 2, 자, 그리고 array 1, 세 번째 값에 3 이렇게 넣어 놓을게요. 자, 그리고 나서 얘를 한번 출력 각각 해볼게요. 자, 얘 그냥 반복문 쓰면 되겠죠. for문으로 자, int i는 자, 미리 좀 네, 해볼게요. 하고 자, i는 자, array 1의 length 값만큼 돌리고 자, i 뿔뿔 하고 arr 1 i 이렇게 하면 네, 배열로 출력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1, 2, 3 잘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네, 1, 2, 3 잘 나오죠. 자, 그래서 일단 이렇게 출력했고, 자, 그러면 얘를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뭐 ARR 한번 보는 거예요. 2에 int 자료형에 ARR2 하고 여기에 ARR1 집어넣고, 자, 그 다음에 ARR2의 두 번째 데이터에, 아, 정확히는 두 번째 데이터 이거죠. 5를 4를 집어넣고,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출력해 볼게요. 위에 있는 ARR 값. 자, 1, 2, 3이 그대로 나올까요? 아니면 1, 4, 1, 4, 3이 나올까요? 자, 1, 1, 2, 3이 그대로 나온다. 한번. 네. 자, 1, 4, 3이 나온다. 네. 그쵸? 한번 볼게요. 자, 1, 4, 3이 나오죠, 지금. 자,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다시 한번 네, 볼게요. 자, 1, 2, 3은 제가 요 위에서 찍은 거고, 요거 주석 처리하고. 네. 자, 보세요. 처음에 int 3으로 1, 2, 3 넣어놨죠. 자, 그리고 A1을 A2에 넣은 다음에 A2에 있는 두 번째 데이터에 4를 넣었죠.
자, 그러고 나서 기존에 있던 A1을 한번 다시 한번 반복시킨 거예요. 자, 근데 나는 분명히 A2를 수정했는데 왜 A1이 수정됐지? 라고 할 수 있죠. 예, 근데 제가 이건 이전에 설명드린 예, 요 개념에서 기본 주소값이 할당된 거기 때문에 내 원본 데이터랑 같은 애를 지금 수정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자, 근데 이렇게 뭐 계산을 하다가 나중에 요 메인 함수가 종료되는 시점이 옵니다. 뭐 처음엔 실행이 될 거고 종료되는 시점이 오거나 혹은 내가 만든 객체 값이 전혀 사용되지 않는 시점이 와요. 예, 내가 뭐 만들어 놓고 굳이 이렇게 활용 안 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선언만 하고 실행이 될 그런 로직이 없는 애들, 혹은 실행될 이제 목적이 없어진 애들, 이런 애들은 garbage collector라는 게 자바 내부에 있는데 일단은 처음에는 실행 뭐 하다가 자바 안에 뭔가 메모리 관리해주는 애가 얘는 굳이 필요 없는 쓰레기 값인데 라고 해서 garbage collector가 쓰레기 선택자 뭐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필요 없는 값인데 하면 걔를 메모리에서 날려버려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야, 이제 CS 공부하시면 메모리 최적화나 이런 거 공부하실 텐데 자바가 그런 걸 내부적으로 다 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선언했다 1, 2, 3 메모리 잡고 있죠. 자, 근데 나중에 array 1이나 array 2가 쓸모 없어지는 시점이 되거나 혹은 메인 요 함수가 실행이 끝나는 시점이 되면 기존에 메모리를 차지하고 있다가 얘가 알아서 얘는 불필요한데 하면 메모리 collector가 얘를 메모리에서 회수해 갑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부적으로 메모리를 관리를 하고 있다. 예, 요걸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